네, 액트 이동석입니다. 제가 강의 컨텐츠를 만들게 되면 영상으로 어떻게 하면 좀 공수를 줄여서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봤는데, 이 글을 쓰게 되면 이걸 PPT에 좀 얹혀가지고 자막처럼 좀 활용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제가 만든 강의하는 주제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확인해야 할 3가지와 줄여야 할 1가지인데 한번 들어보세요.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어떠신가요? 너무 뜬금없나요? 그래도 좀 생각해 보세요. 지금 내 마음이 좀 괜찮은지 아니면 좀 안 좋은지요. 여기서 안 좋다라는 거는 내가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거나 근심과 걱정이 있거나 불편하거나 초조하거나 불안하거나 긴장되거나 슬프거나 우울하거나 외롭거나 괴롭거나 등 내 마음이 부정적인 마이너스 상태를 의미해요. 내 마음이 어떠한지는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알고 있잖아요. 여러분의 마음이 괜찮다면 다행인데 안 좋다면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 지금 내가 집착하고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. 물론 각각각 하나하나씩 해당할 수도 있지만 중복될 수도 있어요. 첫 번째는 내 성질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무엇인가를 했거나 하려고 한다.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뜻하는 대로 안 됐거나 안 되려고 한다. 세 번째는 내가 옳아, 넌 틀렸어. 내가 맞아, 넌 틀렸어 라고 생각했거나 한다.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 이야기를 예로 들어볼게요. 자, 1번의 예입니다. 최근에 저는 이것저것 할 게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지금도 좀 받고 있지만 스스로 좀 더 성장하고 발전하고 싶어서 강사끼리 강의 컨텐츠 만드는 모임도 하고 있고요. 마음 수행을 위해서 정토 불교대학도 다니고 있고 칼럼도 쓰고 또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운동도 하고 등 이걸 다 해야 한다는 이 강박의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제 마음을 살펴보니까 결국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했기 때문에 힘들었던 거죠. 두 번째는 아버지가 2암 4기 진단을 받으셨을 때 슬퍼서 많이 울었어요. 길거리에서도 울고 집에 와서도 울었는데 왜 슬펐을까? 마음을 다시 살펴보니까 난 아버지가 아프지 않고 늘 건강했으면 좋겠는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니까 울었던 겁니다. 세 번째 예는 와이프와 신혼 때 빨래 문제로 많이 싸웠는데 전 빨래할 때 세탁기에 바지, 티셔츠, 팬티, 양말, 수건은 이 모든 걸 한꺼번에 놓고 돌리거든요. 근데 와이프는 아니에요. 검은색 옷과 다른 색 옷을 구분하고 속옷과 수건, 바지와 양말 등을 구분해서 세탁기를 돌려요. 제가 봤을 때는 답답한 거죠. 한 번 돌리면 끝날 걸 몇 번씩 세탁기에 돌리니까 이 문제를 많이 다퉜는데 속으로 내 빨래 방법이 맞고 너의 빨래 방법은 틀렸어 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화가 나서 싸웠던 것 같아요. 이해가 쏙쏙 되시죠? 그런데 이 세 가지가 모두 중복될 때도 많아요. 자, 제가 회사에서 주간회의 할 때 다른 직원에게 참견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이 일을 한다고 말만 하고 도대체 이거 언제 되는 거냐고, 지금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데 왜 스스로 납기도 안 정하고 이렇게 일을 계속 delay 하냐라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, 내가 맞고 너는 틀렸어 라는 생각에 또 내 성질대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툭 하고 뱉은 거죠. <clears throat> 결국 저와의 갈등으로 그 직원은 퇴사를 했습니다. 조금 더 자신을 돌아보고 이 적성에 맞는 일을 찾아보겠다라고 퇴사 이유를 밝혔지만 솔직히 저와의 갈등이 없었다면 퇴사를 했을까 싶어요. 그 직원이 퇴사 의사를 밝혔을 때 제 마음이 많이 괴로웠어요. 제가 원했던 방향은 우리끼리 이제 서로 으쌰으쌰해서 일을 잘 해보자였거든요. 제 좋은 의도가 그 직원에게는 오히려 상처가 되었던 겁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는 행복은 뭔가요? 저는 이 행복을 내 마음이 괜찮은 것으로 정의를 합니다. 이 괜찮다는 보통 이상을 의미하니까 제 마음이 편안하고 긍정적인 플러스 상태이거나 또 마음이 무덤덤하거나 고요한 상태, 즉 0의 상태, 숫자 0의 상태, 보통, 중간, 중립 이 상태면 저는 행복한 겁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게 살고 싶으시죠? 문제는 우리가 이 인생을 살면서 내 마음이 괜찮지 않을 때가 많다는 거죠. 그런데 이 말은 역으로 다시 생각해보면 중요한 포인트인데, 내 마음이 괜찮지 않을 때 내 마음을 괜찮게 만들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죠. 굳이 부정적인 이 마이너스 상태의 마음을 긍정적인 이 플러스의 상태로 바꾸지 않아도 돼요. 0의 상태로만 만들어도 충분하다는 거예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? 답은 간단합니다. 어렵지만 집착하지 않는 겁니다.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세 가지의 집착을 줄이는 겁니다. 이 집착의 강도가 낮아질수록 내 마음이 조금씩 괜찮아지죠. 괜찮아집니다. 1번에 의해 다시 들어보면 내가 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하니까 힘드네. 한번 칼럼은 다음 주에 쓰고 운동은 내일 하지 뭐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집착을 좀 버리는 거죠. 두 번째는 내가 울어서 아버지가 건강해지신다면 뭐 계속 슬퍼해야지. 하지만 그게 아니잖아요. 맞죠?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내가 원하는 대로 될 수가 없으니까 이왕이면 웃으면서 아버지한테 전화라도 한 번 더 하는 게 내가 행복해지는 방법이고, 3번의 얘는 내 빨래 방법이 맞고 너의 방법이 틀렸다라고 고집하고 있다라는 걸 내가 알고 오히려 옷을 더 깨끗하게 오래 입으려면 구분해서 빨래하는 게 더 좋을 거야 라고 내가 이 집착을 좀 버리는 것이 내가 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겠죠. 또 1번과 2번, 3번의 예, 이미 뭐 벌어진 일이지만 만약에 이런 같은 상황이 나중에 또 생긴다고 하면은 저는 이렇게 하려고 해요. 내가 지금 이 직원에게 이 내가 옳다는 생각에 사로잡혀가지고 이 업무 방식에 대해 말하고 싶어 하는구나. 내가 지금 어떻게 모든 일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겠냐. 솔직히 나는 그 직원이 어떤 일을, 어떤 힘든 점이 있는지도 모르고 어떤 애로가 있는지도 모르고 현재 상황도 모르는데 내가 간섭할 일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할 겁니다.
어떤가요? 너무 당연한 이야기 같나요? 저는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충분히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차릴 수 있기 때문이죠. 이 글을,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기 전에는 그냥 여러분이 화가 나고 짜증이 났다면 이제는 어떤 특정 상황에서 내 마음이 좀 부정적으로 물들었을 때, 내 마음이 괜찮지 않을 때, 마이너스가 됐을 때, 아, 내가 지금 내 성질대로 하려고 해서 그런가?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서 그런가? 내가 옳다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나? 라고 알아차릴 수 있다는 거죠. 알아차리게 되면 이 집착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. 이것이 제가 깨달은 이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간단해 보이지만 결코 쉽지 않아요. 그냥 아는 것과 실제로 해보는 건 큰 차이가 있거든요. 많은 연습과 노력이 필요하고요. 내 마음이 이제 괜찮지 않을 때는 꼭 왜 그런지 알아차리고 집착을 줄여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비밀 이야기 하나 드리자면 이제 와이프가 외출했을 때 저는 옷을 한꺼번에 세탁기에 넣고 돌려요. 그 다음에 건조대에 빨래 널고 난 뒤에 와이프한테는 옷들 구분해가지고 세탁기 돌렸다라고 합니다. <laughs> 이상입니다. 고맙습니다.